아, 아. 그러니까 나는 유정이랑 나도 좋은 나무야.
유정은 뭐가 좋았지? 포천 가는 거?
체계적이지.
아,
체계적이고
어, 체계적이지.
체계적이고.
애들이 아무래도, 어, 그걸
교복이 있고
좀 그런, 그런 거.
배우겠지.
수영하고.
좀 거기는 분위기도 좀 환했어.
음, 음.
환하고 딱 애들이 다 따닥따닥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뭘 하고 막 이렇게 하는 그 모습이 좀 좋아 보였던 것 같아. 근데 어제 거기는 좀 그런, 어, 어,
자유분방했어. 그러니까 약간 보육을 위해서라면 보내도 될 것 같아. 보육.
어, 맞아.
근데 교육은 글쎄, 교육적이진 않, 않아 보였어.
막상 보내면 그냥 아, 잘 보냈네 이럴 것 같은데 그 가기 전까지가 너무 너는 그 좋은 나무 안 보내도 괜찮아?
응? 나 유정도 좋아.
음, 아, 유정이네.
그치? 음.
근데 이제 언니들이 보낸다 하면 거기는 이제 보내는 거였고 유정을 보낸다면 유정을 보내는 거였어.
아,
빵도 맛있네.
음, 맛있다.
배고프니까.
음, 따, 따끈따끈하고.
근데 약간 양 많다고.
너무 많이 시킨 건가?
많이 시켰다 했지. 많이 시켰다 했지.
어떻게 시켰더라?
먹어봅시다요.
나는 제이 나 나도 보내고 싶은데.
주 삼 회로 보내려고.
음, 언니도? 만약에 이렇게 셋이서 같이 다니고 하면 진짜 좀 막 되게 친해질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막, 막 한 고등학교 때까지 막 같이 다니고 하면 너무 웃길 것 같지 않아?
응,
그런 상상을 막 하게 돼.
응. 재밌을 것 같아.
우리가 첫 끼라 더 팍팍 들어가진 않는 것 같아.
응, 응.
생각보다.
올려, 빨리. 영차, 됐다. 오, 날라가겠다. <laughs> 우와.
아, 이거 아까 받은 거야?
어.
네. 공짜로 얻었네.
응. 상어 몇 개 살 거야?
응, 한해.
한 개? 엄마랑 카페 갑니다. 노트북 들고 카페 가서 커피 마시고 디저트 먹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오늘도 회의가 시작해. 뽕 뽑아야 돼.
이건 뭐야, 너는 해외여행을 내년에 몇 번을 가는 거야? 근데 다 저렇게 찍어.
대박.
이거야.
좋은데?
음. 이런 쪽으로 왜 관심이 많은 거야?
음. 한 입만 먹어봐. 맛있어.
음. 딱 나의 스타일.
그치? 안 시고.
음.
발리 숙소 몇 개 해놓은 게 있거든?
음. 음. 음.
저장? 너무 예쁘지?
어. 이거 진짜 이쁘다.
짱구! 짱구라는 지역이래.
아, 여기가?
짱구도 좋대, 엄마. 우리는 어디 가요? 하준아 어디 가요?
테이.
제이랑 뭐 하러 가?
어, 파.
밥, 밥 먹으러 가요 해.
파 먹어도.
응. 어, 출발!
제나. 아야야.
아야야 했어? 응, 괜찮아. 아니, 앞에 아니고 뒤에.
뒤에. 똑똑. 똑똑해.
아, 똑똑하라고.
아, 똑똑.
아니야, 똑똑 안 해. 똑똑해. 맞았어.
어, 알겠어.
돼요. 똑똑하면 망쳐요, 보니까.
제이는 하준이가 예뻐서 좋대. 예쁘대.
하준이는 제이가 이뻐서 좋아? 제이 예뻐, 안 예뻐?
이뻐.
<laughs> 제이는 하준이 예뻐?
응.
하준이 어디가 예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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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예뻐?
응.
그럼 하준이는 제이가 어디가 예뻐?
뭐야?
오늘은 좀 열심히 찍어보겠어요.
좋아요. 뭐야, 브이로그야?
제이야 인사해줘요.
인사해요.
안녕 해줘. <laughs>
아니, 나 오늘 안에 목이 났어.
내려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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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차.
어, 제이야! 클랄, 어, 뭐야.
나 이거 손 이모
엄, 아, 이모 손이 없어.
이모 손이 없어.
이모 이거 들어야 돼.
이모 손이 없어. 아, 알겠어.
엄마 손 잡아. 어, 이모 저거 찍어야지.
이거 맞아?
여기
어디로 가지? 출입구 쪽. 여기 보세요. 아우, 그렇게 앉으면 아니야. 일어나세요.
일어나.
아우, 아니야. 엘리베이터 올라갈 거 누를 사람.
저요. 저요.
아, 아니야. 하준이 잉크 해줘.
끼끄.
이쁜 짓 해줘. 제이도. 이쁜 짓.
자다.
어, 이쁜 짓. 아, 가자.
자. 원래 좋아하잖아, 저런 거. 해, 먹었어? 응. 없어도 돼? 물 안 먹어?
아, 이거에다가?
그거, 어, 그게 밥이 뭐가 안 들어간 밥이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요걸 나눠주면 될 것 같아. 아니네. 먹을래? 양은 안 돼서 뭐.
정숙한?
응.
성숙한?
정숙한 세일즈.
Hi. 오늘은 하준이 어린이집에서 학부모 참관 수업을 하는 날이라 옷을 이렇게 입어봤고요. <laughs> 네 살 정도니까 이제 어, 저희 애가 누구랑 누구랑 가고 싶대요 이래가지고 갑자기 뭐 안 돼. 그 우선 모집 마지막 날에 틀어서 이제 다른 유치원을 가게 됐는데 그 다섯 명 엄마들 중에 이제 시간 되는 엄마들만 해가지고 점심을 같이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양 진짜 많은데?
위에 살짝 구워 놓으셨다가 밑에서 색깔만 변하면 바로 드세요.
귀여워. 얘가 제일 귀엽다. 어.
그렇다.
아, 어.
<laughs> 어떻게 생각해?